찍어볼까요? 오랜만이 아니고 오랜만에 레이드 영상이긴 하네요. 맞네. 4드론 도전을 한번 해보시겠다고 해서 아티님께서 오늘 홀리님이 또 많이 계셔서 다행히 진행해보는 것 같아요. See me now. 일단 4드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좀비방에 좀비를 넣는 게 아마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어? 스킬 잘못 썼다. 근데 괜찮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쪽으로 바꿔서 넣고 괜찮을 거야. 아마도. 갑니다. 나 왜 원래 움직여지지 않지, 안 움직여지는 게 아니었나? 역전제도 시간 충분합니까? 지금 굉장히 빠르게 다들 보스방에 입장 전이신 분들 꽤 많아요. 스위칭.
나의 본심이여.
에잇. 큰일 났네.
한번 놀아보.
안 됐네. <gasps> 와, 근데 어떻게 순간적으로 딜을 굉장히 많이 줄이셨다.
다시.
자, 멈췄다가. 아, 우리 된장이니, 어쭈쭈.
저희 무적이에요, 무적. 4드론. <laughs> 4드론 웃긴다. 근데 되게. <laughs> 지금 막 저 한포를, 오, 들어가셨어요. 아마 빨리 클리어 한 팟에 한포 깨주려고 들어가셨나봐요. 자, 일단은 저희도 이클이 됐고, 격전도 안전하고, 한포는 일단 들어갔는데, 여기서 클리어가 되면은 한포가 터져도 괜찮은데, 한포 터지기 전에 잡으면 되는데, 한포 터져버리면 리셋인 거죠?
여기까지 와서도 서류 처리가 끝나질 않습니다.
다리만, 와, 아니, 다리 뭐죠? 사파팀도 입장하자마자?
붙여놓은 훈장이 너무 많아서 몰래 떼어버려.
아, 우리 바라기님하고, 사랑하니님하고, 일요저님하고, 아자님, 녹일만 하네요.
좀 가볍.
원콤 안 난 게 오히려 아쉽다. 원콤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무적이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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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괜찮아요, 여러분. 아직 시간 조금, 조금 남았어요, 초. 한 1분 조금 넘게 남았어. 오, 야. 우리 이파티님도 파이팅! 자, 던전 클리어 됐고요. 만약에 실패하면 다시 또 하면 되니까. 자, 이파티님들만. 오! 와, <laughs> 딜 들어가는 거 봐.
끝까지 추격하라.
와우!
우리는 승리한다.
자, 5% 남았습니다. 잠깐 멈추신 것 같아요, 또. 만약에 다람쥐 때문에 피 차지 않으면은 클리어 가능할 것 같은데.
여기까지 와서도 서류 처리가 끝나질 않습니다.
사도로 하려면 근데 정신이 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크를 챙겼는지 확인, 공대장님 정신 없을 것 같아요. 막 해야 되고 줘야 되고. 한 포도 결국 클리어했다. 우와. 이러면은 4드론 된 거죠? 연기 클리어까지만 우리 이파티님들 클리어만 하면은 <gasps> 여러분 랜덤, 진짜 랜덤 팟이고요. 저희가 고정공대가 아니고, 그리고 선착순을 받고 하는데 세인트님이 계속 좀 부족해서 아트님이 아마 사드론을 계속 하고 싶었는데 못 하셨는데 오늘 5분이나 계시구나. 포밀님까지 오셔가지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해보네요. 딜이 장난 아니네. 다들 너무 세가지고. 와우. <laughs> 와, 첫 4드론? 예, 시민공대에서 첫 4드론이 나왔습니다. 대박. 우와, 대단합니다. 진짜. <gasps> 멋있다. 아, 분명 일부러 바꿔주신 거예요? 해보라고? 우와. 우와, 대단하다. <laughs> 와우. 저희 지금 레이드 시작하고 가장 빠른 저지? 예, 대박. 와, 저도 4드론 해봤어요, 여러분. 4드론 해봤습니다. 우리 영민이 노바! <laughs> 건투글러브 축하 자태.